네, 안녕하세요. On mountain의 한지설입니다. 오늘은 야외가 아닌 이 실내에 있는데요. 여러분들께 다이소 용품 중에 등산용품으로 사용하기 좋은 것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작년에 소개해 드린 이 머그컵, 그 다음에 방석, 헤드랜턴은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것에 이어서 2탄으로 제작했습니다. 첫 번째는 이 피크닉 매트입니다. 이 피크닉 매트는 가격은 일단 3,000원이고요. 크기는 110에 90입니다. 펼치면 꽤 넓습니다. 여러분들 산에 다니실 때 대부분 이제 개인 방석은 가지고 다니잖아요. 근데 이제 지인들이랑 함께 산에 가셔서 간식 같은 거 이런 거 드실 때 그냥 바닥에 깔면은 개미나 이제 각종 벌레들이 들어올 수도 있고 그럴 때 사용하기가 좋습니다. 또 산행 중에 쉴 때 날씨 좋으면은 바위나 이런 쉼터에서 누워있고 싶을 때 있잖아요. 그때 사용하기가 좋습니다. 그냥 펼쳐보면은 재질은 이렇게 물티슈로 닦여도 잘 닦일 방수 재질이고요. 자, 이렇게 펼치면은 상당히 크기가 크죠? 상당히는 아니, 어쨌든 이 정도 크기면은 꽤 크죠, 여러분. 제 팔이 이렇게도 충분할 정도니까. 그리고 끝에 보면은 이렇게 팩으로 결속할 수 있게 쓸 일이 있다면요, 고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굳이 산행 중이 아니어도 휴대하기가 편하고 또 가격이 3,000원 밖에 하지 않아서 바닷가에 가실 때나 휴가 가실 때 가져가셔도 꽤 유용하게 쓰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접을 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으면은 결속이 됩니다. 자, 두 번째는 보냉 가방입니다. 보냉 가방이고요. 가격은 3,000원이고 크기는 22cm, 14cm, 14cm입니다. 그리고 이게 지금 220ml 캔인데요. 이 캔이 여기 들어가면은 대략 한 6개에서 한 7, 8개까지는 들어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름에 산행 중에 시원하게 음료 같은 거 이제 먹고 싶을 때 사용하기 좋고 또 가벼운 간식을 담기도 좋습니다. 이거랑 이제 세트로 이 아이스팩이 있는데 보통 이제 생수를 얼려서 가지고 다녀도 많이들 가지고 다니시잖아요. 근데 그렇게 해도 되지만 정작 이제 얼음이 녹지 않아서 물을 먹기가 좀 힘든 경우가 있었을 겁니다. 아마 여러분들. 그래서 차라리 이 아이스팩을 이용을 하면은 더 편리하고 또 냉기도 물보다 훨씬 오래 갑니다. 이거 가격은 이제 1,000원이어서요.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고 2개 정도 넣고 음료나 과일 같은 거 가지고 다니시면은 시원하게 여름 산행을 아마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세 번째는 이 자가충전 랜턴입니다. 저는 이 친구의 덕을 톡톡히 본 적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립니다. 가격은 2,000원이고요. 제가 예전에 등산할 때 이 시간 계산을 잘못해서 갑자기 어두워진 적이 있었는데, 그때 촬영을 하느라 이제 핸드폰 배터리도 거의 없었고, 또, 가지고 다니는 이제 비상용 헤드랜턴이 있긴 한데, 그것도 오래 넣어둬서 배터리가 다 다른 상태였었습니다. 그래서 난감했었는데, 그때 이제 구급통에다가 제가 이거를 넣어둔 생각이 나서 아주 잘 사용을 했었고요. 이거 이제 배터리가 필요 없이 자가발전 형식이라 이렇게 해서 이 발전을 시킨 다음에요. 여기 이제 레버를 올리면은 이렇게 랜턴이 되는 거고요. 이 밝기는 제가 이따 불을 다 한번 꺼보고 보여드릴 거고요. 이거를 이렇게 누르고 이 레버를 올리면은 이렇게 잠겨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, 사실 이거에 충전이 얼마나 되어 있는지 또 얼마나 사용할지는 사실 잘 모릅니다, 저도. 근데 필요할 때 사용하기는 괜찮습니다. 그래서 위급할 때 유용하게 아주 사용하기 좋아서 배낭 깊숙한 곳에다가 넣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비상용입니다. 자, 이렇게 세 가지를 소개를 해드렸고요. 또 좋은 용품이 보이면은 소개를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은 실외에서 여러분 만나 뵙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이거 한번 꺼서 보여드릴게요. 이 정도면은 꽤 잘 보이죠, 여러분?